그거 네 거지. 네 가방에서 나왔는데.
오빠가 넣은 거 아니지? 내 거다?
그래. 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디가?
화장 고치고.
<laughs> 야. 동생이 자, 가방을 자, 마사지기를 가방에다가 쏙 이렇게 집어넣고 이제부터 기다려볼게요. 자. 어, 왔어?
응.
뭐 똥 싸고 왔어?
초등학생도 그런 장난 안 쳐.
뭐라고?
초등학생이야? 오, 똥 싸고 왔어, 똥.
아, 그래?
이만큼 싸서.
아, 이만큼 쌌어?
어, 인증샷 찍었는데 보여줘?
아이, 하지마. 하지마. 아우, 좋다.
아, 진짜. 아, 목말라. 나 다 마셨어. 조금만 줘.
하나, 어. 아니, 하나를 시켜줘?
아니, 아니. 한 입만 먹을래.
어. 야, 너무 다 가져간 거 아니냐? 지금?
오빠 다 먹잖아. 다, 나 방금 먹다 뱉었는데 먹을래?
어. 아, 안 먹을래.
아, 나 진짜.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오빠가 이거 넣은 거 아니야?
내가?
어.
내가 왜 넣어?
그냥 거짓말하지 좀 마, 좀. 이게 뭐야?
뭐야, 그거?
뭐야, 뭐야, 묻어있어. 뭐야, 이거.
냄새를 왜 맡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야, 냄새를 왜 맡아?
이거 뭐냐고.
그걸 왜 나한테 그러냐고. 네 가방에서 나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내 가방에서 이게 왜 나온 건데?
야, 그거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네 가방에서 나온 걸.
내가 그걸 가져온 적이 없는데? 내 게 아닌데?
뭐야, 너 이런 걸 왜 들고 다녀?
이게 뭔데?
어? 아니, 이런 걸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이런 게 뭔데? 이게 뭐 하는 건데?
이게 뭐야?
어, 무서워, 진짜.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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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잠깐만, 뭐, 잠깐만. 뭐.
이거 뭐야? 너 이런 거 왜 들고 다녀?
죽을래, 진짜?
뭘 죽을래? 아니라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진짜 아니라고. 내가 넣은 거 아니라고.
뭐야? 진짜로 다 걸고?
그래, 그래.
그러면은 이게 내 가방에서 나온 이유가 내 거라는 거야, 이게 그러면은?
야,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네 가방에서 나왔는데.
그럼 이게 뭔데 도대체?
줘봐, 그거 뭐야? 너 왜 이런 걸 들고 다니냐?
몰라. 몰라. 나도 처음 내 거 아니라니까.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어떻게 알아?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야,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뭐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
이런 걸, 이런 걸 왜 들고 다녀?
뭐 하는 거야? 내가 내, 아, 내 게 아니라니까?
아, 큰일 났다 너도. 어? 이거 뭔데 이거 근데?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걸 왜?
이거 왜 진동이 오는 거야?
그걸 내가 어떻게?
그건 아니에요. 진동벨이네. 우리 아까 음식 시키고
<laughs> 뭔 소리야? 야,
아니야? 지금 내 건가 그러면은?
그거 네 가방에서 나온 거야.
내가 방에서 나온 건가?
어, 어, 네 거 아니야?
내 거야 그럼? 내 거다 그러면은?
네 가방에서 나왔잖아. 냄새를 왜 맡?
아, 그냥 무슨 냄새 나나 맡아봤어. 그럼 이거 내 거야.
아니 네 건데 왜 냄새를 맡냐고.
그럼 내 거다 이거. 여러분 이거 제 거예요.
뭐라고? 누구? 야, 왜 얘기를 해? 그거 좀, 어, 그거 왜?
아니 내 거니까. 내 거다 해. 달라 달라 하지 마.
어?
후회하지 마. 달라 그러지 마. 내 거야.
그거 네 거지. 네 가방에서 나왔는데.
오빠가 넣은 거 아니지? 내 거다.
그래. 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디가?
화장 고치고.
<laughs> 야, 화장, 화장실을 왜 가?
왜? 화장, 화장 좀 고치려고 방금 밥 먹었으니까.
그거 놓고 가.
아니 화장품 여기 안에 있으니까 화장하러 들고 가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거 핑크, 핑크색 그거를 왜 들고 가냐고.
응? 아 여기 놔두고 갔다가 누가 훔쳐가면 어떡해.
내가 있잖아.
아 요즘 가까운 사람이 더 믿지 말라 그랬어.
뭔 개소리야. 야, 야, 뭔 소리야, 내가 있는데.
오빠 요즘에 도벽 고쳤어? 조용히 좀 얘기해. 오빠 요즘에 도벽 또, 또 도진 거 아니냐고. 내 거 오빠가 훔쳐갈 수도 있으니까 내가 들고 다니는 거지.
진짜 화장실 갈 거야 들고?
당연하지. 나 화장 좀 고치고 올게.
야, <laughs> 야, 그거 너, 야, 야, 이게 뭔 상황이야? 우와, 이게 무슨 상황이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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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화장, 화장 고치느라고. 원래 여자들이 화장 고치는데 좀 오래 걸리잖아. 밥 먹. 오빠 휴지 좀 있어?
근데 그걸 왜 들고 있어?
어? 아니, 너 훔쳐갈까 봐.
그걸, 야, 그걸 왜 닦아?
어? 아니, 나 지금 손 닦아, 손 씻었는데 물을 안 닦고 왔어, 화장실에서.
어.
깜빡하고.
너 뭐?
왜?
야, 너 지금 뭐?
어? 왜?
아니 그걸 왜 닦냐고. 야, 이걸 왜 날 줘?
왜? 왜 내 손 닦고 휴지인데 왜 더러워?
아니 그걸 왜 닦았어?
아니, 손 씻고 물이 묻었어, 여기에.
근데 그걸 왜 들고 왔어?
내 거니까.
아, 얘 뭐야?
왜? 자, 선물이야. 오빠 써.
너 뭐 하고 왔어?
아, 뭐, 그냥 화장실에서 화장 고치고, 그리고 손 씻고 왔지.
어.
화장품 손에 묻은 거?
야, 이거 잠깐. 아우, 야, 잠깐만.
왜? 왜?
이걸 근데 왜 닦은 거야?
왜? 아, 그냥 더러워 보여서 닦았어. 응?
아이, 진짜 씨. 내 코에 왜 대?
깨끗해.
아이씨.
오빠 가져?
와. 나 가져?
선물이야. 응? 선물이야.
아이씨, 이거 뭐야?
왜?
야,
오빠 옷이랑 깔맞춤이네.
아니 잠깐만. 나 이거 네가 화장실 왜 들고 간지도 모르겠고.
왜? 아니 그냥 누가 훔쳐갈까 봐 들고 갔다니까?
아니 근데 이거를 나는 지금 닦은 게 이게 뭐?
아니 그냥 손 씻는 김에 얘도 한번 닦았어.
아, 그래?
응.
와, 난 너 뭐, 뭐지? 뭐지?
아 오빠 이거 그거야 그거 그거.
뭐?
안마하는 거야 이렇게.
야, 어딜 찔러, 씨.
아 뭐 어깨 하려다 모르고 밑에 찔렀어.
어, 어, 어딜 찔러?
미안해.
아이씨, 이거 뭐야? 와,
솔직하게 얘기해 다 알아. 이 바보 새끼야.
알았어. 아니 내가 몰래 네 가방에다가 넣어놓고 몰카를 찍으려고 그랬거든?
뭐, 뭐, 어, 어, 음, 음,
근데 이거 봤어?
음.
아이씨.
네 번 봤어.
야, 야, 야.
웃겨서 네 번 봤어.
아, 그럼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처음에 이거 나왔을 때.
아, 뭐, 딱 보고 또 시작이네.
아, 마탱이가 가네. 아, 아, 이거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봤구나.
다 봤어, 그거.
어.
바보야.
아씨, 아, 어, 창피해.
뭐, 이거 뭐, 어디 쓰는 건데?
아, 이거 마사지기야.
어, 어깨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어, 마사지기야.
운전할 때.
어. 아, 봤네.
운전할 때, 어, 차 안에서 하는 거잖아, 이거.
아, 아, 봤네.
이거 차 안에서 쓰는 거 맞지?
어. 아, 봤었구나.
어, 그래서 이거 나 줄 거야?
그 뭐 달라고?
내 가방에 넣어놨으면 나 주는 거 아니야?
아니, 장난치지 마. 운전할 때 나 써야 돼.
아, 나, 나도 차 안에서 좀 쓰게.
아니, 아, 또 이상한 소리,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차만 타면 어깨가 그렇게 아파. 왜? 아, 나도 차에서 한번 좀 써보자.
어.
오빠만 써? 좋은 거?
아, 너 가질 거야, 이거? 진짜로.
응, 응, 응.
가질래? 아, 알았어.
줘. 아까워하지 말고 줘.
알았어, 가자. 이거 어차피 사람들 다 봐가지고 이제 못한다.
어, 어. 어, 근데 그거 원래 맹신제시 주기로 한 거 아니야?
아, 아 걔는 아 너도 하나 사줄게.
아, 나 새 걸로 사줘. 이거 뭐 묻어있는 거 같아.
어.
이 쭈글쭈글해. 이거 뭐야? 이거 흰 색깔 뭐야, 이거?
몰라, 나도 내 손때가 이렇게 많이 묻은 거야.
아니, 여기 금도 갔어.
어.
이거 얼마나 격하게 안마를 한 거야, 이거를.
많이 묻은 거야, 내 손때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금 간 거야?
진짜로. 어. 이렇게. 응, 이렇게 손때가 많이 묻은 거야.
나 이거 새 걸로 사줘.
아, 알았어. 새 걸로 너도 하나 사줄게. 아, 이제 이거 못하겠다.
아, 그, 그만해. 그거 다 봤어.
어, 알았어.
내 친구들도 다 봤어, 그거.
아, 그랬어?
어,
좋아요 눌렀어, 안 눌렀어?
안 눌렀지?
누르라 해, 친구들. 어, 구독도, 구독도 하라 해.
알았어. 강요하지 마. 알았어.
좋아요, 구독 이렇게 하라 해. 알았지?
응.
아이씨. 아, 꺼야 되겠다.
바보.
어.
저기다 숨겨놨어? 아, 진짜. 뻔하다, 뻔해.
<laughs> 알았어.